안녕하세요, 하소재입니다. 오늘은 손목 스트레칭, 손목 강화 운동, 플랭크, 어깨 강화 동작으로 준비했어요. 운동 시작할게요. 먼저 무릎 꿇고 준비합니다. 무릎 앞에 손을 두고 어깨 아래 손목이 포인트예요. 손가락을 하나씩 당겨줄 건데 여기서 포인트는 손가락 가운데 주름이 펴져야 스트레칭이 되기 때문에 손가락 가운데 주름을 고정시켜 놓고 당겨줍니다. 스트레칭이 되면 손목 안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날 거예요. 한 번씩 지그시 당기고 총 3번 진행할게요. 아참, 엄지손가락은 제외입니다. 엄지손가락 스트레칭은 다르기에 검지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까지만 진행해주세요. 이제 반대쪽도 진행할게요. 손가락 굽히는 움직임을 평소 많이 하는 분들일수록 지금 손가락을 들 때 무겁게 느껴질 거예요. 지금 손가락 컨디션 꼭 기억해 주시고 이따 운동하고 다시 스트레칭 했을 때 가벼워지는 걸 느껴주세요. 총 3번 끝났어도 조금 더 진행해 볼게요. 카운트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포지션을 바꿔서 네발 기어가는 자세로 준비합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이에요. 네발 기어가는 자세에서 무게중심을 살짝 뒤로 보낸다 생각하고 손바닥을 들어줍니다. 손가락은 내려놓은 상태에서 손바닥을 들어주는 거예요. 손바닥을 든 상태 그대로 이제 체중을 앞쪽으로 보내서 손바닥을 최대한 천천히 내려줍니다. 저희 플랭크 할 때 등 뽑는 힘 있죠? 등 뽑는 힘에서부터 손바닥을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내려주는 거예요. 손바닥을 내려놓을 때는 툭 하고 떨어지지 않게 근육을 좀 더 길게 쓸 수 있게 최대한 조절해서 내려주세요. 손목 안쪽이 지금 엄청 일하고 있죠? 총 10개 같이 진행해 볼게요. 손바닥을 들고 체중을 앞으로 보내서 어깨 아래 손목에서 손바닥을 내려주면 좋겠지만 손목 안쪽에 힘이 없어서 자꾸 손바닥이 툭툭 떨어지는 분들은 손목보다 살짝 어깨가 뒤에 있는 상태에서 내려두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충분히 연습하시고 점진적으로 난이도를 올려주세요.
손바닥은 최대한 천천히 내려주세요. 손목 안쪽이 생각보다 엄청 쓰이죠? 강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엎드려 준비합니다. 어깨 아래 팔꿈치, 팔꿈치 앞에 손목 깍지 껴서 할게요. 팔꿈치 사이는 주먹 하나 공간으로 모아주세요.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서 등을 뽑고 엉덩이 아래 힘 꽉 주면서 속옷 라인까지만 들어주세요. 팔꿈치로 바닥을 누르는 힘보다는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에 등을 더 뽑아서 진행해주세요. 너무 힘들면 한번 쉬어가셔도 괜찮습니다. 30초 남았어요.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엉덩이는 낮추고 엉덩이 힘을 조금 더 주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한번 쉴게요. 다시 한번 플랭크 진행할게요. 어깨 아래 팔꿈치, 팔꿈치 사이 주먹 하나로 준비합니다. 등 뽑고 엉덩이 힘에 속옷 라인까지 들어주세요. 엉덩이 힘이 빠지면 허리 힘을 쓰기 때문에 엉덩이 힘 계속 유지하고 목이 앞으로 내려가지 않게 팔꿈치로는 계속 바닥을 밀어주세요. 복부가 덜덜 떨리는 게 느껴지시나요? 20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잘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내려와서 쉬어줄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네발 기어가는 자세로 준비하고 다시 손목 강화 운동으로 진행할 거예요. 네발 기어가는 자세에서 무게중심 살짝 뒤로, 그 다음 손바닥을 들어주고 천천히 등을 뽑는 힘에 내려줍니다. 계속 반복 진행할게요. 손바닥 내릴 때 툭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천천히 내리는 게 포인트였죠. 10개 같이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등 뽑는 힘에 최대한 천천히 손바닥을 내려준다. 셋, 넷, 다섯. 너무 힘들면 다섯 번째에 한번 쉬고 그 다음 다시 진행해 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아홉, 마지막 10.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어깨 강화 동작입니다. 한번 보고 갈게요. 네발 기어가는 자세에서 팔꿈치를 접어 어깨 아래 팔꿈치, 골반 아래 무릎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손등과 손목 누르는 힘에 팔꿈치를 1cm만 들어줄 거예요. 들어준 상태로 몸의 중심을 뒤로 그리고 앞으로 이동해줍니다. 팔꿈치 든 상태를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뒤로, 앞으로 돌아올 때는 등을 더 뽑아주면서 어깨 아래 팔꿈치로 돌아올게요. 계속 팔꿈치는 든 상태로 왔다 갔다 진행해주세요. 팔 뒤 삼두 근육과 겨드랑이 아래 날개뼈 뒤 후면 근육들이 일하고 있어요. 하나, 앞으로 갈 때 등 더 뽑아주면서 둘, 팔꿈치 높이는 계속 유지할게요. 셋, 돌아갈 때 팔꿈치 바깥쪽으로 너무 열리지 않게 안쪽으로 더 모아주면서 넷, 마지막 하나 더, 다섯, 천천히 다운. 너무 잘하셨어요. 팔 한번 쉬어줄게요. 팔 뒤가 완전 쫀쫀한데 느껴지시나요? 계속 진행해 볼게요. 자, 이제 엎드려서 플랭크 다시 진행합니다. 플랭크 3단계로 무릎까지 다 바닥에서 띄워줄 건데요. 어깨 아래 팔꿈치, 팔꿈치 사이 주먹 하나, 발등은 당겨 준비합니다. 팔꿈치로 바닥 미는 힘에 등을 뽑고 엉덩이 힘에 속옷 라인, 무릎 순으로 들어줍니다.
30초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엉덩이 힘 꽉 줘서 허리가 일하지 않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천천히 다운. 잘하셨어요. 한번 쭉 쉬어주고 일어나서 손목 스트레치 준비합니다. 무릎 꿇고 무릎 앞에 손목이죠. 무릎 앞에 손목, 어깨 아래 손목은 유지되면서 손가락 가운데 고정점 두고 펴서 당겨주세요. 총 3번씩 진행합니다. 마찬가지 엄지손가락만 빼고 진행해주세요. 지그시 당겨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 굴곡근인 손가락 굽히는 근육들을 많이 쓰게 되면 근육이 굵어지고 뻣뻣해져서 손목신경까지 압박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진행하는 운동들로 손가락 굴곡근들을 잘 관리해주세요. 자, 이제 네발 기어가는 자세에서 손목 강화 운동 마지막 10개만 같이 진행해 볼게요. 네발 기어가는 자세로 준비해 주시고 엉덩이 살짝 뒤로 보내서 손바닥 들어주죠. 등 뽑고 천천히 손바닥 내려주세요. 갈게요. 하나, 등 뽑으면서 최대한 천천히. 둘, 등 and 천천히 손바닥. 셋, 넷, 툭 떨어지지 않게. 다섯, 여섯, 너무 힘들면 살짝 뒤에서 진행하셔도 됩니다. 일곱, 그치만 최대한 손바닥은 천천히 내려주기. 여덟, 등 뽑고 다운. 아홉, 마지막 하나만 더 등 뽑고 천천히 다운. 너무 잘하셨어요. 힘들면 한번 쉬어주고 다음 동작 다시 보고 진행할게요. 괜찮으신 분들은 바로 진행합니다. 팔꿈치 접어서 어깨 강화 운동 다시 진행할 거예요. 어깨 아래 팔꿈치, 골반 아래 무릎이었죠? 손등 손목 바닥 밀어내는 힘에 팔꿈치 1cm 들어줍니다. 들어준 상태에서 뒤로 가서 어깨는 만세된 포지션, 앞으로 돌아올 때는 등 뽑아주면서 겨드랑이 아래 힘과 등 뒤 후면부 써주고 앞으로 갈 때의 팔꿈치는 옆으로 너무 열리지 않게 안으로 모아서 돌아옵니다. 팔꿈치는 계속 든 상태로 진행하는 거죠? 계속 하나, 둘, 마지막 셋, 천천히 다운. 잘하셨어요. 완전 엎드려서 한번 쉬고 다음 동작 진행할게요. 다음 동작은 오늘 영상의 마지막 플랭크입니다. 플랭크 딱 30초만 진행할게요. 이제 진짜 끝이에요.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어깨 아래 팔꿈치, 팔꿈치 사이 주먹 하나, 등 뽑고 엉덩이 힘에 속옷 라인 무릎까지 들어줍니다. 같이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 하나, 둘, 셋, 엉덩이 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다운. 너무 잘하셨어요. 살짝 한번 쉬어주고, 자, 이제 오늘의 진짜 마지막 손목 스트레칭. 무릎 꿇고 준비. 처음 했을 때보다 손가락이 가벼워졌는지 체크해주세요. 손가락 가운데 주름 고정시켜주고 당겨주고 있죠? 총 3번씩 진행해주세요. 가벼워진 게 느껴지시나요? 실제로 도움이 되셨다면 경험담도 꼭 공유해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 지그시 하나씩 당겨주세요.
오늘도 저와 운동을 끝까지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운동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기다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운동들로 돌아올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